친구에게 오늘 밤 전화할게 라는 말 한마디 들으면 그때부터 우리는 약속한 그 시간에 전화기를 사수하기 시작했죠. 전화가 울리기 전부터 수화기를 손에 쥐고 따르릉 소리가 나자마자 순식간에 번개처럼 들어올려 여보세요? 작게 속삭이듯 말하던 순간들, 부모님이 먼저 받으실까봐 조마조마한 그 긴장감도 지금 생각하면 정말 귀엽고 따뜻한 추억입니다. 그렇게 통화 하나도 스릴과 설렘이 가득했던 시절이 있었습니다. 백화점 정문 앞에서 두세 시간씩 기다리게 했던 그 친구들은 지금 어디서 무엇을 하고 있을까요? 혹시 여러분도 그런 기억 하나쯤 마음속 어딘가에 간직하고 있지 않으신가요? 오늘도 비는 내립니다. 그리고 추억은 그 빗물처럼 가슴 한켠을 아련히 적십니다. 이 마음마저도 잠시 이 빗소리에 맡겨두어도 좋겠습니다. 그리운 밤 감성소리였습니다.